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중요한 파일이 지워졌을 때 다른 것 이것저것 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 이것저것 테스트하지 말고 먼저 보세요. 제가 설명하려는 복구 툴은 이지어스라는 복구 툴입니다. EaseUS Data Recovery Wizard라는 툴인데요. 이 제품은 윈도우즈용과 Mac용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윈도우즈, Mac용 둘 다 써볼 겁니다. 이거는 무료 다운로드해서 이 기가까지는 그냥 복구가 가능해요. 그냥 공짜로 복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복구하려는 용량이 좀 크면은, 어, 프로그램을 유료로 결제하긴 해야 됩니다. 근데 당장 바로 유료 결제하지 마시고요. 복구가 될지 안 될지 잘 모르니까 일단은 복구를 시도해 보시고 무료로 무료로 해도 다 보여지긴 하거든요. 근데 복구하려고 할 때 결제하라고 뜰 거예요. 그때 결제하시면 될 거예요. 복구가 잘 안 되는데 결제까지 먼저 해 두시면은 좀 복잡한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치 후에 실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한글로 돼 있어서 어렵지 않게 뜨는데요. 주의할 사항이나 그리고 여러가지 복구 시도하는 부분은 제가 이 영상에서 계속 쭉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꼭 보고, 어, 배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복구에 관심이 없다고 하더라도 한번 알아두면은 다음에 분명히 써볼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시, 실험 내용을 꼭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여기 보면은 어, 저장 장치의 타입이 이렇게 뜨니까 쉽게 확인 가능하고 지금 오에스가 설치된 네, C 드라이브를 스캔 한번 해볼게요. 근데 C 드라이브에서 중요한 파일이 지워졌을 때는 사실 이렇게 부팅하는 자체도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부팅하면서도 파일이 덮어 씌워지기 때문에 복구가 그만큼 어려워지긴 합니다. 근데 예를 들면은 이 프로그램이 만약 미리 설치되어 있었다 그러면은 좀, 어, 좀 복구하기 좀 좋은 환경이 되죠. 방금 파일을 지웠는데 복구를 빨리 하고 싶다 그럴 때는 바로 스캔하시면 됩니다. C 드라이브를 한번 스캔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스캔이 되게 되고요. 스캔은 빠른 스캔을 통해서 빨리 스캔된 내용이 나오고요. 먼저 스캔된 중에도 파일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스캔 중에도. 그리고 고급 스캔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제 좀 더 세세하게 이제 복구가 좀 어려운 파일들도 이제 복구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찾아지는 게 뜹니다. C 드라이브 스캔을 마친 상태입니다. 보면 빠른 스캔과 고급 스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파일 크기를 보시고 만약에, 어, 빠른 스캔에서 복구할 수 있으면 빠른 스캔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복구를 하는 도중에, 그러니까 스캔하는 도중에도 복구가 가능하니까요. 또는 만약에, 어, 파일이 좀 조각이 좀 많이 나 있고 좀 덮어 씌워진 게 많아서 복구가 좀 어렵다 그럴 경우에는 고급 스캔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뭐 경로가 쭉 있죠. 근데 보통 중요한 파일을 바탕화면에 많이 두시더라고요. 그래서 바탕화면을 찾아가는 경로가 이 유저라는 폴더에 자신의 계정명에 들어가서 이 데스크톱이라고 된 부분에 들어가면 이게 바탕화면이에요. 이게 바탕화면 경로니까 만약 지-, 복구하고 싶은 파일이 여기 있으면은 여기서 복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복구하는 방법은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요. 복구 버튼을 누르면은 복구가 가능해요.
그리고 경로는 반드시 지금 C 드라이브를 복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 사실 이 프로그램도 깔면 안 되는데, 예를 들면 다른 프로그램에, 그냥 다른 컴퓨터에서 달아놓고 복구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근데 어, 어쩔 수 없이 깔았다면은 C 드라이브가 아닌 다른 경로, 그러니까 D 드라이브 이런 데다가 복구하셔야 돼요. 만약에 D 드라이브를 스캔하셨다면 C 드라이브로 복구를 하셔야겠죠. 네, 그래서 저장을 하시면은 이렇게 복구가 완료가 됩니다. 복구가 되면 뭐 복구됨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어, 근데 이 기가바이트까지만 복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용량이 큰 파일을 실제로 만약 복구하려면은, 어, 유료로 업그레이드를 하긴 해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버튼을 누르면 이제 프로 버전으로 무한 복구 가능한데 일 개월 있고 일 년 있고 평생 업그레이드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 소장을 하고 싶으면 십팔만 구천, 어, 십팔만 구백 원으로 구매를 하면 되겠고, 만약 지금만 당장 잠깐 필요한 거면 일 개월로 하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제품 키를 넣어서 이제 무제한 복구가 가능하도록 해놨는데요. 이렇게 했더니 업그레이드 버튼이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무한으로 복구가 가능한데요. 그 이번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요즘 유에스비 메모리 많이 쓰시는데요. 근데 유에스비 메모리 들고 다니다가 만약에 다른 파일을 덮어 씌워서 원래 있던 파일이 지워졌어요. 그럴 때는 복구를 해야 되는데, 어, 그런 경우 많더라고요. 사용하고 있는 유에스비 메모리를 어, 윈도우즈 새로 설치한다고 운영체제 유에스비를 만들었는데 실수로 덮어쓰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안에 중요한 데이터가 있었는데 이렇게 덮어 씌워서 데이터 다 날라간 거죠. 그러신 분들이 워낙 저한테 요청은 많아서, 어, 이것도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는 외장 케이스는, 어, 에스에스디를 유에스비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에베레스트 제품인데, 어, 아주 간단하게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자석이거든요. 그래서, 어, 편리하게 장착하고, 어, 유에스비 메모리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 그리고 일반적인 유에스비 메모리와 비교해보면 속도도 말도 안 되게 많이 빠른 제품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외장 유에스비를 지금 연결시켰고요. H 드라이브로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지금 파일 있죠? 지금 보면 윈도우즈 운영체제도 설치가 된 걸로 보이고, 제가 임의로, 어, 자, 중요한 자료 같은 거를 좀 넣어놨어요. 이게 복구되는지 보려고. 근데 만약 예를 들면은 H 드라이브에서 이걸 삭제한다고 해봅시다. 이거를 눌러서 삭제, 이렇게 지우면은 복구는 좀 쉬워요. 지워볼게요. 일단 삭제 한번 해볼게요. 삭제. 근데 휴지통에 넣으면은 복구 쉬우니까 일단은 휴지통에 안 넣고 삭제하는 거. 네, 시프트 키 누르고 삭제해서 완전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삭제를 했어요.
그럼 지워졌죠? 네, 이제 이 복구를 해야 되는데, 근데 한 가지 알아두실 거는 뭐 외장 유에스비나 에스에스디 뭐 이런 것들은 복구가 어렵다고 하는데 복구는 쉬워요. 생각보다 쉬운데 알아두셔야 될 게 이게 최적화가 안 돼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에스에스디는 파일을 이렇게 지우면은 실제로 이 파일이 지워지는 건 아니고 나 다음에 이제 그 파일 위에다 이제 덮어 쓸 때 원래 있던 거를 지우고 이제 다 덮어 쓰게 돼요. 근데 어, 그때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지우고 써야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최적화라는 작업을 해서 눈에는 안 보이지만 지워져서 없는 파일들을 그냥 깔끔하게 다 지워버리는 작업을 합니다. 근데 그게 안 되도록 해야 돼요. 그거 하려면 지금 H 드라이브죠? H 드라이브의 속성을 들어가 보면 여기 도구에 여기 보면 드라이브 최적화 및 조각 모음이 있습니다. 그 알아두셔야 될 게, 어, 하드디스크, 그러니까 에이치디디라고 하죠. 그거는 조각 모음이 가능해요. 왜냐면은, 어, 흩어져 있는 셀을, 그러니까 조각들을 이제 하나로 합쳐주는 작업들을 하는데, 에스에스디나 뭐 유에스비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조각 모음이라는 거 사실 필요가 없어요. 네, 낸드 플래시 특성상 조각 모음이 필요가 없는데, 대신에 최적화 작업, 그러니까 실제로 지워진 파일을 완벽하게 지우는 작업은 합니다. 근데 그게 주기적으로 동작하게 돼 있어요. 매주마다 이렇게 동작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H 드라이브도 어, 보면 실행한 적은 없지만 최적화 필요 이렇게 떠 있죠. 근데 이게 최적화 버튼 이게 누르거나 또는 최적화가 자동으로 동작하고 나면은 이걸 복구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에스에스디나 유에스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최적화 드라이브, 드라이브 최적화 들어와서 설정 변경 있죠. 누른 다음에 여기 보면 예약이라고 돼 있어요. 매주마다 이게 동작하도록 돼 있는데 이거를 체크를 끕니다. 이렇게 체크를 끄고 확인 누르시면은 최적화가 안 돌아요. 근데 최적화 안 되면은 뭐 컴퓨터에 좀 뭐 문제 생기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안 돼요. 예를 들면은 어 무슨 범죄가 일어난 이런, 예를 들면 여기가 범죄가 일어난 장소라고 해봅시다. 근데 처음에 요렇게 요렇게 돼 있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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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래서 아, 이건 여기 있고 이건 여기 있고 이건 여기 있었구나 라고 알고 있었는데 누가 들어와서 정리를 딱딱 이렇게 차례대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이게 처음 상태가 어떻게 돼 있었는지 요렇게 돼 있었잖아요, 처음에. 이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작업을 안 하는 겁니다. 그냥. 네, 그냥 뭐 데이터가 뭐 이상해지거나 느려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다시 쓰기 할 때만 약간 느리는데 사용자들이 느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최적화를 반드시 이걸 해제해 두시는 게 좋아요. 이제 파일 지워진 거를 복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일 아까 지웠었죠. 뭘 지웠는지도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H 드라이브를 복구를 해보려면은 여기서 장치 및 드라이브에서 H 드라이브를 찾아야 되는데, 이게 H 드라이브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잖아요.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찾아서, 근데 좀 찾기 쉬운 게 에스에스디, 뭐 유에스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라벨이 붙어 있으니까 좀 찾기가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목록에 올리면 바로 스캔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캔 누르면은 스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원래는 스캔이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긴 해야 되는데요. 근데 이 툴은 좀 좋았던 부분이 이제 스캔을 하는 도중에 파일이 복구가 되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해요. 지금 보면 고급 스캔 중이죠. 근데 제가 복구하려는 파일이 있는지만 빨리 확인해 보면 됩니다. 삭제된 파일에 보니까 제 글쓰기, 제가 이걸 지워졌다고 했었잖아요. 이게 있네요. 그럼 들어가 보면 이렇게 쭈루루룩 전부 다, 네, 다 복구 가능한 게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복구를 하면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걸 체크를 하시고요. 지금 스캔 중인데도 복구가 되네요. 보면은 이거 복구를 누르고, 제가 분명히 말했었죠. 같은 경로에 복구를 하지 말라고. 제가 이게 H 드라이브잖아요. H. 그럼 이제 다른 경로에다가 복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바탕화면에다가 복구를 한번 해볼게요. 바탕화면에 선택을 하고 확인. 이렇게 하면은 바탕화면으로 이렇게 복구가 진행되는 게 보입니다. 복구가 모두 완료가 됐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폴더를 따로 이렇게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안에다 복구를 다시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네, H 드라이브 삭제된 파일 글쓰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들어가니까 이제 제 생각에 다른 툴과 좀 다른 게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그 파일이 가끔 이름 같아서 겹쳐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복구를 여러 번 시도해도 겹쳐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어, 복구된 걸 확인할 때는 이렇게 여러 번 들어가긴 해야 되네요. 여기 보면은 제가 지웠던 파일들 다 모두 다 완벽하게 살아있는 게 보이죠? 네, 복구가 완벽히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실험을 해볼 거예요. 지금 제가 지금 이 프로그램 탔고요. 종료를 하고, 제가 아까 최적화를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쵸? 근데 최적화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H 드라이브를 속성을 들어가서 네, 속성 선택하고 그 다음에 도구에서 여기 보면 H 드라이브 최적화를 눌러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지 말라는 거 최적화도 하면 안 되고요. 이 H 드라이브에 다른 파일들, 그러니까 지금 이 바탕화면에 있는 이걸 갖다 이렇게 복사를 한다거나 이렇게 복사, 복사 한번 해볼게요. 복사를, 아 잠깐만, 이걸 하면은 경로가 바뀌니까, 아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이게 다른 아이 파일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복사를 한번 해보고요. 복사를 하는 중에 어, 어 실수했네. 복사하면 안 됐는데 cdman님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게 취소를 일단 했어요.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괜히 복사했네. 실수를 했네. 그 다음에 또 지웠어요. 예를 들면 또 완벽 삭제를 했어요. 또 실수로. 그리고 제가 절대 하지 말라는 최적화 작업도 한번 해봅시다. 최적화를 눌러서 H 드라이브를 최적화 눌러서 최적화를 했어요. 이렇게 최적화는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죠. 이게 그 garbage collection이라고 해서 지워진 파일을 그냥 다시 정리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엄청 빨리 끝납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스캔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최적화 작업 후에 다시 스캔을 해봤는데요. 이 목록에 보면 빠른 스캔에 보니까 여기 잃어버린 파일에 보면은 어, 제가 지웠던 파일 그 폴더명이 그대로 보여요. 그래서 사진도 있고 그래서 복구가 가능할 것처럼 보이죠? 네, 보면은 용량도 있고 해서 보여요. 어, 아까 최적화 하면은 복구가 잘 안된다고 했는데 복구가 되네요. 그럼 뭐 대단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좀 힘든 게 복구 프로그램도 어떻게 보면 흔적이 있어야 복구가 가능한데 이게 흔적을 찾은 거는 대단한 거긴 한데요. 예를 들면은 음, 커피콩 요거를 갖다가 복구를 한번, 아, 치즈볼 이거 해보자. 치즈볼을 복구를 한번 해볼게요. 누르고 복구. 그 다음에 제가 바탕화면에다가 복구를 한번 해볼게요. 바탕화면 복구가 되고, 어, 그러면 경로 지금 여기 떴거든요. H 드라이브에 삭제된 파일 치즈볼 이거죠. 복구는 되긴 됐는데 이게 보시면 좀 뭔가 이상하죠. 이게 그림이 이게 그림 파일이거든요. 그러면 미리 보기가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요. 그래서 더블 클릭해 보면 이렇게 형식을 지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파일 크기는 있거든요. 크기는 있죠. 근데 이렇게 파일이 깨져 가지고 이게 열리지 않는 상태가 돼버려요. 실제로도 어, 다른 분들도 복구를 많이 해드렸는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덮어쓰기 제가 절대 하지 말라거나 또는 이제 최적화 작업하지 말라거나 뭐 이렇게 뭐 몇 가지 알려드린 게 있는데 막 이것저것 알아보고 막 시도를 많이 해보다 보니까 결국은 복구가 안 되는 상태로 어, 시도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결국 복구를 해도 어, 열어보지 못하는 파일을 복구를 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아무래도 복구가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이런 거는 이게 일부 손상된 거는 일부를 열어볼 수 있는데 이렇게 좀 손상이 많이 된 경우에는 복구가 좀 어렵거든요. 다시 글쓰기라는 폴더를 만들고 제가 파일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H 드라이브를 포맷을 해볼 거예요. 포맷하면 살릴 수 있을까요? 이 포맷 누르고요. 포맷할 때 이게 빠른 포맷을 체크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굳이 일부러 빠른 포맷 체크 끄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럴 필요가 굳이 없어요. 어, 시간만 괜히 오래 걸리고 좋을 건 없습니다. 그래서 빠른 포맷 체크하고 포맷을 해볼게요. 시작. 다 지워진다고 뜨죠? 어, 어, 실수로 아이고 눌렀어요. 손가락 삐끗해서 어우 포맷 돼버렸네. 그러면 들어가 보면 아무것도 없죠. 파일이 중요한 게 다 날라가 버렸습니다. 이때 다시 스캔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포맷을 한 드라이브를 스캔을 하는 중인데요. 스캔 중이죠. 근데 여기 보면 삭제된 파일 이거 말고 아래쪽 고급 스캔에 보면은 어, 쭉 내려보니까 어, 제가 복구하고 싶은 폴더 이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림들도 살아있는지 한번 복구 한번 해볼게요. 태양광 충전기 이거 한번 해봅시다. 복구.
복구. 파일이 불완전합니다. 그러면 그래도 복구를 한번 해볼게요. 바탕화면에 복구. 그럼 복구가 되고, 어, 경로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그림이 온전하게 지금 뜨는 게 보이죠? 더블 클릭해봐도 그림이 뜨고, 그쵸? 복구가 온전하게 되는 게 보입니다. 근데 스캔을 더 하면은 이제 더 많이 찾을 테니까 더 잘 온전하게 복구되겠죠. 근데 한 가지 알아둘 점은 이제 예를 들면은 C 드라이브가 포맷이 됐어요. 근데 윈도우 운영체제에 원래 있던 것처럼 똑같이 포, 그러니까 복구를 하려면은 어, 이 프로그램으로 복구하는 게 아니라 좀 다른 방식으로 해야 돼요. unformat 같은 걸 방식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 대신에 이 프로그램 돌리면은 세세하게 그 전에 지웠던 거 또는 그 전에 지웠던 거, 덮어쓰기 한 거 이런 파일까지 다 목록들이 나타나서, 예를 들면은 음악 파일을 찾고 싶다. 그럼 엠피쓰리 들어가면 음악 파일을 찾을 수가 있고요. 뭐 사진 같은 경우 경로를 직접 알면 들어가면 되고, 또는 워드 파일을 찾고 싶다. 그럼 워드 파일 찾아 들어가서 뭐 찾을 수 있고, 그림이면 그림 찾아 들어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이 그 삭제돼서 찾아야 되는 파일, 그러니까 워드 파일이나 뭐 문서 파일, 텍스트 파일 또는 뭐 파워포인트 파일 이런 식으로 해서 찾아 들어가서 복구하는 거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다만 이때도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반드시 주의해야 될 거는 이 H 드라이브 포맷 했죠? 이 다음부터는 더 다른 작업을 하면 안 돼요. 예를 들면 포맷한 상태로 어, 나 이거 어떻게 다시 복구를 해야 되겠는데, 그러면 이제 디스크 관리에서 막 갑자기 이 파티션을 지워버린다거나, 또는 여기다 갑자기 파일을 갖다가 생뚱맞게 갑자기 이렇게 복사를 한다거나 이런 작업하면 복구가 무척 어려지니까 다시 덮어쓰기 작업만 절대로 주의하시면은 이렇게 복구를 온전하게 할 수 있다니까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맥북 프로인데요. 이 맥북 프로에서 사용하는 뭐 파일이 지워졌거나 이럴 때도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복구가 가능합니다. 타임머신 등을 이용했다면은 뭐 복구가 좀 더 쉽겠지만, 그런 거 안 해놓은 상태로 만약 파일이 지워졌을 때는 이런 툴을 이용해서 복구가 가능한데요. 다운로드한 설치 파일을 실행하면은 이렇게 뜨죠. 이걸 드래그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설치가 되게 되고요. 설치하고 나면은 응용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 확인할 수 있는데, 보면 이렇게 설치된 게 보이죠. 그 다음에 자신의 계정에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입력하면은 프로그램이 떠요. 제가 복구하기 위해서 어, 외장 에스에스디를 지금 또 장착을 해놨고, 이건 또 엔티에프에스로 돼 있어요. 근데 스캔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맥에 사용하는 기본적인 파티션이나 이런 것도 당연히 스캔이 되고요. 암호화되어 있으면 근데 암호를 알고 계시긴 해야 돼요. 지금 얘는 암호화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복구하려는 거는 여기 백이십 기가바이트 외장 에스에스디 이거를 스캔을 할 겁니다. 스캔을 눌러보면 스캔이 되게 되고요.
스캔된 거 보니까 제가 일부러 또 이것도 동일하게 어, 글, 그냥 글쓰기라고 이거 넣어놓고 제가 이걸 지웠었거든요. 근데 이 복구할 때 보니까 이걸 체크를 이렇게 탁 하면은 바로 있는 복구 버튼 활성화 될 줄 알았는데 활성화 안 되죠. 이게 체크를 해야 활성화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스캔을 하는 도중에도 복구 가능한데 여기 글쓰기를 제가 체크를 하고 복구를 누르니까 이게 어디다가 복구할 거냐 이렇게 묻는 게 뜹니다. 이제 복구를 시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경로를 선택을 하고 뭐 그 다음에 복구를 해라, 세이브 이렇게 딱 누르면은 복구를 이렇게 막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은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대신에 뭐 그 윈도우즈용은 이제 한글로 나왔지만은 얘는 이제 영문으로 나오는 부분 걔만 좀 다르고 프로의 인터페이스가 좀 다르긴 한데 사용하는 방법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이게 보면 스캔하고 있는 도중에 지금 나온 거 보니까 지금 폴더로 나오는 거는 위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그 파일 확장자별로 정리되는 거는 아래쪽 이렇게 파일 나옵니다. 복구 시도한 거 보니까 제가 싹 깨끗이 밀고 그림 파일만 지금 밀어 넣어 놓은 상태인데 그림 파일 넣어 놓고 지웠어요. 지운 상태인데 지금 완벽하게 다 잘 보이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맥에서도 사용하다가 파일이 지워졌을 때 쉽고 간단하게 복구를 할 수 있는 거죠. 복구 시도하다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질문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답변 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많이 질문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